찾아보다가 너무 좋은 글귀가 많더라고. 뭐 물은 물이요 산은 산이로다. 미안해요. 아, 찾아보다가 정말 마음에 내 마음에 콕 박힌 글귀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를 그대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사람들한테 이리 치이고 저리 치여 마음이 닳고 닳아 상처로 가득 찬 너를 어찌 미워할 수 있겠어. 소중한 당신에게 바라건대 하고 싶은 것은 반드시 했으면, 남의 시선은 신경 쓰지 않았으면, 다른 사람이랑 비교하지 않았으면, 너를 낮추지 말고 너를 사랑했으면, 나는 언제나 네 편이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않았으면, 너는 너라서 아름다우니 너의 모습 또한 잃지 않았으면. 작가 지민성님의 글귀였습니다. 정말 목소리로만 많은 분들에게 희망과 그리고 힘과 뭔가 그런 삶의 활력소라고 할까요? 그런 거를 꼭 드리고 싶었던 게 제 목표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글귀를 찾아보다가 정말 좋은 글귀더라고요. 그래서 이 글귀를 선택하게 되었고, 제가 이 글귀를 읽으면서 정말 마음에 와닿았던 거는 하고 싶은 것은 반드시 했으면, 남의 시선은 신경 쓰지 않았으면, 그리고 너를 낮추지 말고 너를 사랑했으면, 나는 언제나 네 편이니 너무 힘들어하지 않았으면, 넌 너라서 아름다우니 너의 모습 또한 잃지 않았으면. 여기가 가장 마음에 와닿더라고요. 좀 제가 마음에 안 좋은 게 본인 이제 판타지 여러분들 중에서 자존감이 좀 낮으신 분들이 간혹가다 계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거 볼 때마다 너무 좀 뭐라 해야 마음이 안 좋아요. 그냥 너무 마음이 안 좋아서 막 어떻게 하, 말을 해야 되지 막 그랬는데 여기에 딱 그 말이 적혀 있더라고요. 너를 낮추지 말고 너를 사랑했으면, 나는 언제나 네 편이니까 너무 힘들어, 힘들어하지 않았으면, 너는 너라서 아름다우니까 너의 모습 또한 잃지 않았으면. 여기에 다 적혀 있어가지고 저는 너무 너무 읽어드리고 싶었어요. 정말 진짜. 전 왜 판타지 여러분들이 자존감이 낮은지 저는 솔직히 이해가 안 되고, 본인을 사랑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러분을 사랑 안 해도 에스에프나인이 여러분들을 항상 사랑하고 있어요. 언제 어디서나. 네. 그리고 에스에프나인도 재윤이도 항상 판타지 편이니까 근심 걱정하지 마십시오. 아시겠습니까?